안녕하세요, X-Whale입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최근에 계속 좀 지켜봤던 이 2만 구간 정도죠. 네, 그래서 이 2만 구간이 좀 이탈을 한 모습이 나왔는데, 제가 가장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봤던 부분은 여기서 이제 임펄스로 좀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고, 1, 3, 4, 5 이 구간에서 이제 대략 한 3파 조정 흐름으로 좀 봤었고요. 네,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자리다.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도전을 해야 된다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은 아래로 좀 이탈이 나왔어요. 그래서 좀 투매가 좀 나온 편인데, 다행히 일단 17,700원 지켜주고, 반등이 그래도 오늘이죠. 거의 10% 가까이 반등이 단기기간 또 다 이제 이런 부분을 잡아먹고 올려줬죠. 그래서 사실 지금 차트 상황에서 봤을 때는 가장 긍정적으로 보면 지금 구간에서는 1, 여기 2로 보고 이런 강한 상승 구간을 3의 1 정도, 혹은 이 구간에서는 아직 한 번 더, 그래서 뭐 이런 구간에서 3의 1 혹은 이렇게 해서 3의 1 정도. 그럼 이제 뭐 좀 추가 조정이 이렇게 있겠죠. 뭐 3의 2 정도. 여기서도 뭐 다시 한번 좀 내려오더라도 3의 2, 그 다음에 이제 3의 3이 강하게 올라가는 뭐 이 정도의 흐름. 전체적으로 봤을 때 1파, 2파, 뭐 3파의 흐름이 나오는 흐름이 아직 가능은 합니다. 네. 그런 가능성을 그래도 살려준 게, 그래서 이제 2만이 깨졌을 때는 되게 절망적이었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기를 1, 2로 볼 수 있도록 가능성을 만들어준 게 이 구간이죠. 네, 이 구간에서 강하게 올려줬기 때문에, 그러면서 여기서 되돌림 70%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가 뭐 3의 1 또는 아직 3의 1을 안 만들었을 수도 있다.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3의 1이거나, 네, 이렇게 가능성은 있지만, 저는 일단은 지금은 이전에는 좀 제가 이 2만 구간의 지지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아, 정말 이제 이런 자리 아니면 어디서 도전하냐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했었는데, 지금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일단 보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 구간에서 대략 이제 제가 48,000 구간부터 내려온 흐름이 제가 1, 2, 3, 4, 5로 여기를 이제 완성이 좀 되는 형태 정도로 봤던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좀 강한 반등이 좀 가능성이 있다. 최소 뭐 25,000대 3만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. 그렇게 좀 봤었는데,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지금 봤을 때는 한 번 더 깨지는 거를 이렇게 볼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전에는 이렇게 뭐 확장 형태의 ending diagonal이나, 네, 확장 형태 좀 ending diagonal이나 아니면 이렇게 수렴 형태의 ending diagonal 형태를 이렇게 막 말씀드렸죠. 네, 그런 부분은 이제는 다 지웠고요. 일반적인 형태의 좀 하락 가능성을 좀 볼 겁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기 1, 2, 3, 지금 이제 4파 조정 중이다. 그리고 5파가 남아있다. 한 파동 정도 더 떨어질 수 있다. 이렇게 좀 볼 건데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단순하게 봤을 때는 지금 여기가 이제 1파가 아니라 A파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A파로 보게 되면 지금이 이제 B파, C파가 올라가는 과정인 거고, 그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A, B, 뭐 지금 뭐 올라가면 네, 한 번 더 C 정도. 그래서 지금 볼 게 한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어요. 제가 지금 크게 보는 건 두 가지 정도. 네. 조정파의 가능성을 봤을 때 패턴을 한 두 가지 정도. 일반적인 이렇게 A, B, C. 그래서 일단 뭐 22,700까지 이렇게 1대1 비율이죠. 1대1 1대1 비율로 22,700 정도 이 상단, 네, 새롭게 만든 채널의 상단 정도 볼 수 있고, 좀 짧게 나온다. 이 C가 좀 짧다라고 봤을 때는 그래도 이 구간, 네, 이전에 매물대죠. 그래서 한 21,700, 21,800 구간. 그리고 하나 더 볼게 이제 수렴 형태 정도. 네. A, B, C, D, E면 이미 여기가 달성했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지금이 여기가 달성했고 이미 여기가 D라고 보기에는, 그러니까 A, B, C, D라고 보기에는 이 구간이 너무 짧아서 지금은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야 C 정도, 그리고 D, E 이런 흐름 정도가 이런 패턴이 좀 나올 수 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좀 추가 하락 올리고 추가 하락 정도까지 좀 가능성을 좀 열고 봐야 된다. 그래서 주요 지지 라인으로는 이제 16,500, 뭐 16,600 첫 번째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더 강한 하락이 나온다고 봤을 때는 뭐 13,500까지 열어놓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. 지금 비트코인의 지금 이런 주요 구간으로 봤을 때는 대략 17,700 구간 정도, 그리고 이 범위를 좀 벗어나온 경우가 나왔을 때 13,500까지는 좀 강한 하락이 나올 수 있다. 이 범위의 하단이 한 16,000대예요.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가 열고 보는 게 네, 맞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구간이죠. 이전에 2017년도 말에 고점이고, 이 2017년도 말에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매물대의 영역, 이 하단 16,000, 16,500, 그리고 그 아래로 봤을 때는 이제 13,500까지는 봐야 된다. 네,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까지 봤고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. 뭐 곧바로 막 이렇게 잘 찍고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올려주면서 뭐 1, 2, 3 이렇게 완성할 수도 있어요. 네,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보고, 네, 27,000, 뭐 21,700 한 이 두 자리 정도가 일단은 좀 저는 네, 더 강하게 보고 있긴 합니다. 이렇게 보고, 물론 여기서 추가 곧바로 하락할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은 이 구간에서 그래도 한 70%까지 올려줬기 때문에 곧바로 하락할 가능성보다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좀 더 반등해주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흐름을 보는 이유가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 구간에 봤을 때 지금 제가 이 구간에서 좀 저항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주요 지지라인이 이제 11,700이라 했는데 여기가 깨졌잖아요. 그러면 반등을 했을 때 어디에요? 11,700이 저항 라인으로 봐야 되는 건데, 일단은 어느 정도 11,700 혹은 이 추세 근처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대략 한 5파 흐름이 나왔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, 여기가 지금 1파든 A파 하락이든 A면 B, 1이면 2잖아요. 2 혹은 B의 반등 가능성이 있는 거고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좀 반등을 봤을 때는 비트코인은 충분히 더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지 않나, 그렇게 보는 거고요. 좀 더 크게 봤을 때 여기도 A, B, C, D, E, 1, 2, 3, 4, 5로 봤을 때 여기를 1파 또는 A로 봤을 때 그럼 이 구간이 뭐예요? 이 구간이 이제 좀 B파 정도로 볼 수 있겠죠. B나 2파 정도로 3파의 흐름으로 보이고, 그럼 여기서는 1, 2, 3이든 A, B, C든 내려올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이 5파가 뭐예요? C파의 1파든 여기서 이제 나올 3파의 1파 정도 되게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반등이면 좀 추가 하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나스닥이 떨어진다 해서 비트코인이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고 디커플링 가능성도 있지만 그래도 네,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의 이런 강한 상승의 가능성도 있지만, 예, 이런 돌파하고 뭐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은 좀 더 보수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맞다라고 좀 판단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좀 설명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한 또 봐야 될 게, 이제 비트코인과 dominance에 관련된 설명을 드릴 건데, 그냥 짧게만 설명드릴게요. 네, 이거 이제 해석이 너무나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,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, 일단 USD 도미넌스가 이제 2018년도 5월, USDC 도미넌스가 2018년도 12월경에 이제, 네, 이렇게, dominance가 생겼어요. 그래서 이 구간이 이 구간이고요. USDC, USDT, USDC. 사실 이제 이 구간에서 크게, 이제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dominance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는 많이 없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. 예, 뭐 해석은 다양할 수 있겠지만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단계 더 올라갔죠. 여기서 dominance 자체가. 그래서도 지금 이 노란색 박스를 기준으로 제가 여기 지금 USDC에 그려놔서 그렇지, USDC도 분명히 여기서는 한 단계 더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에요. 그래서 이걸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가 대세 상승장이었습니다. 네, 여기가 2020년도 2월부터 비트코인도 상승하고 알트코인도 상승하는 대세 상승장인 구간이었는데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자금이 많이 유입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. 그 다음에 이 구간 dominance들이 계속 횡보를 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이 자금 흐름이 알트장, 네, 대세 알트장으로 좀 넘어간 흐름도 보이고요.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이 USDT 도미넌스와 USDC dominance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 상관관계를 봤을 때 정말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으로 해석을 하기에는 일단 이 구간은 일단 단기 좀 저항 구간 정도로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구간 자체를 USDT든 USDC든. 그래서 이제 이 구간에서의 좀 어느 정도 좀 횡보가 나온다라고 좀 판단을 했을 때 이 구간에서는 네, 그렇게 좀 판단하는 이유가 이 USDC도 그렇고 대략 이제 이 상승 비율 자체가 여기가 지금 1, 2, 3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3이 나오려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한 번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, 위로. 네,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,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가더라도 일단은 그러면 4파 조정이 나오겠죠. 그게 아니라면 지금 여기가 뭐 WXY라면 여기서는 조정 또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. USDT를 보더라도 지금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1파, 2파면 지금 여기가 뭐 3파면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WXY로 봤을 때는 여기서는 횡보 또는 일단은 좀 하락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네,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 이 dominance 어쨌든 하락하거나 USDT 도미넌스나 USDC 도미넌스가 하락하거나 횡보하는 흐름이 나온다고 봤을 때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전에 이런 대세 상승장 정도, 대세 상승장 혹은 반대로 비트코인이 만약에 dominance 하락하면은 알트가 좀 강하게 좀 반등할 수 있는 흐름 정도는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. 일단 물론 제 개인적인 <laughs> 생각이지만 그렇게 보지만 일단은 이제 비트코인 파동이랑 그런 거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좀 횡보할 가능성은 있겠지만, 그리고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횡보하거나 뭐 추가 상승도 볼 수 있다 그랬죠. 여기서 3파면 그러면은 이 dominance의 흐름에 대해서 3파로 추가 상승이 나오냐, 횡보가 나오냐, 하락이 나온다라고 봤을 때, 물론 횡보나 하락이 나오면 뭐 대세 상승장, 대세 반등장이 되겠죠. 상승장이라는 표현보다는 대세 반등장, 뭐 알트코인이 좀 더 대세되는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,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한 번 정도 남아있다고 판단이 되는 거잖아요. 이 3파라고 하면은 여기서는.
한 번 더 말씀드렸죠. 이렇게 봤을 때, 그리고 비트코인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파동상으로 이제 한 파 정도 더 이런 하락이 남아있다라고 봤을 때는, 그리고 이제 나스닥의 흐름도 봤을 때 아까 여기서 뭐 1, 2, 뭐 3이든 A, B, C든, 더 크게 봐도 1, 2, 3이든 A, B, C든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다. 네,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. 자, 설명이 좀 매끄럽지 않았나요? 중간에? <laughs> 네, 도미노스 설명해서 조금 저도 좀 벅찼는데, 일단은 해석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이 나스닥 흐름이랑 비트코인의 파동 그리고 그런 부분을 좀 더 더해서 봤을 때는 일단은 뭐 단기로 봤을 때는 좀 일단 반등 가능성은 좀 있다. 27,000, 뭐 21,700 좀 짧게 저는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좀 보수적으로. 이런 구간에서 좀 탈출할 수 있는 건 좀 탈출하더라도 그래도 일단은 안타깝지만 한 번 정도는 더 좀 추가 하락 정도를 좀 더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다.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형태에서의 뭐 A, B, C, D, E에서의 뭐 하락 혹은 A, B, 뭐 C, A, B, C 형태에서의 추가 하락도 이렇게 추가 하락도 좀 이 두 구간 정도를 열어두고 좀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네, 이번 영상은 좀 종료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지금 당장 봤을 때는 한 19,400 정도 라인 있죠. 이 라인을 지켜줘야 일단 어쨌든 추가 반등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이 19,400 깨지면 아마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저점까지 내려오게 되면 사실 그 다음에는 반등을 하더라도 곧바로 이렇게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예. 왜냐면 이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70%까지 61.8% 이상 되돌려줬다 하더라도 이걸 다 여기서 다 100% 되돌려버리면, 그쵸? 반등이면 추가 하락을 보는 게 일단은 가능성이 굉장히 더 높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조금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의 결론은 좀 보수적으로 봤으면 좋겠고, 네, 이제 19,400 구간 이 정도 지켜주면 뭐 27,000, 뭐 21,700까지 뭐 반등은 좀 보겠지만 일단은 한 16,000 단기 이후에 흐름을 봤을 때는 그래도 16,000원 정도, 16,500, 13,500까지도 좀 하락폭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X-Whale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